칠월 육일 수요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기도는 게으른 사람의 방식이 아닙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어떤 사람이 기도를 너무 많이 하는 사람에 대해 불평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들은 오랜 시간 기도하는 사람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도하는 사람을 기도만 하는 사람이라고 비웃습니다. 아닙니다. 당신은 기도할 때 실제로 어떤 일을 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능력과 영적인 영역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기도가 게으른 사람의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십팔 세기의 위대한 사역자 존 웨슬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아무 일도 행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는 자신과 다른 사람들이 기도할 때 자신의 삶과 사역과 사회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는 결코 볼 수 없는 많은 결과들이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와 교제하시는 방식입니다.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셨고 또 우리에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예수님은 왜 그렇게 많이 기도하셨습니까? 그분은 어둠의 세상에 사셨지만 사람들의 삶에 변화를 일으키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매우 효과적이셨던 이유 중 하나는 기도입니다. 오늘날 세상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에 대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실제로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패배감으로 가득 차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기도하는 것뿐이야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그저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확실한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에게 하나의 종교 행위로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상황이 우리의 유익을 위해 변화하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 힘은 변화를 일으키는 역동적인 능력이며 지금 당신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음에 기도할 때는 아무리 급한 일이더라도 기도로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당신은 그 상황을 감당하기 위한 하나님의 영의 능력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는 내가 알지 못하는 언어로 기도하면 나의 영은 기도하거니와 나의 이해하는 것은 열매를 맺지 못하느니라. 그러면 어찌하리요? 내가 영, 영과 함께 기도하고 또 이해하면서 노래, 기도하며 내가 영과 함께 노래하고 또 이해하면서 노래하리라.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효과적인 사역을 위하여 많이 기도하셨습니다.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그들의 삶의 변화를 일으키시기 위하여 그들은 효과적인 방법, 기도를 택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실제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먼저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의 능력을 가져오게 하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는 자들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에게 기도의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는 내가 하나님의 편에 서서 당신의 뜻을 땅에 집행하며 환경과 사탄과 그의 어둠의 무리를 다스리게 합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할 수 있는 축복에 감사합니다. 나는 당신의 온전한 뜻을 따라 기도하고 모든 상황에서 성령의 능력을 나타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